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도 지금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영 시를 좀 지났고 이분날 밤이었죠. 이천이십이 년도가 끝나면서 그냥 구독자분들이랑 라이브 방송을 하는 느낌으로 특별한 주제가 없이 주저리 주저리 몇 분 좀 떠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요즘에 드는 생각들 몇 가지. 옛날에는 에스엔에스에서 뭐 소통을 한다든지 이런 소통이라는 표현이 되게 좀 이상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뭐 도라이 아닌가? 어떻게 에스엔에스에서 뭐 소통을 한다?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사실 그게 되게 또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진짜 친하다는 친구도 오프라인에서 자주 보기 힘들고 상당히 친했지만 멀어져가는 친구들도 많은데, 사실 제가 유튜브라는 이 플랫폼에서 저를 굉장히 주기적으로 자주 만나시는 분들이 있고 그 분들과 제가 굉장히 많은 교류를 하고 있죠. 실제로. 사실 온라인의 이런 소통인데 이런 게 생각보다 되게 큰 것 같아요. 그런 걸 요즘에 좀 느끼는 게, 제가 이제 병원 앞에서 뭐 저 서브웨이 좋아해가지고 서브웨이 먹고 뭐 이거 돌아다니고 있을 때였던 것 같은데 누가 갑자기 재욱이 형 이러는 거예요. 딱 봤는데 누군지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제가 무슨 대학교 후배인가 뭐 누군지 좀 이게 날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내가 좀 알아봐야 되는데 어 누군지 모르겠어갖고 저도 약간 좀 당황하고 있는데, 아, 자기 구독자라고. 근데 보통 이제 구독자분들이 길에서 알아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긴 있는데, 뭐, 아, 자기 구독자라고 뭐 이러면서 반가워하시고 뭐 이런 경우는 많이 있는데, 재욱이 형 이러는 건 또 이제 전 처음이었습니다, 그때가. 그래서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신 게 자기 딴에는 이제 진짜 엄청 진짜 거의 가깝게 지내는 형처럼 느꼈으니까 아마 그렇게 얘기했을 텐데, 이게 약간 플랫폼 자체가 약간 일방적이다 보니까 보는 입장에서 이거 맨날 보는 형, 동네 형처럼 느꼈을 수도 있겠죠. 저는 이제 사실 실제로 본 건 처음이니까 못 알아뵀지만, 그래서 요즘 느끼는 거는, 아, 정말 어떻게 보면 이 구독자분과의 나의 관계가 내가 웬만큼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의 관계보다 사실은 더 가까울 수도 있는 것 같고, 이 시대가 정말 변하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에스엔에스 상의 이런 온라인 상의 이런 사회적인 관계가 이제는 정말 좀 가까워지는 것 같고, 그야말로 정말 더 소원해지고 있는 것 같다. 그도 그런 거를 느끼는 게, 저도 이제 유명 유튜버인데 뭐 자세하게 말씀드리긴 그렇고, 음, 그냥 그 고양이 키우는 유튜버에서 좀 가끔 봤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부고가 유튜브에 올라왔어요. 어, 그거를 보고서는 진짜 굉장히 깜짝 놀래 갖고서는 주차장에서 한 십 분 정도 약간 멍 때리고 앉아있다 올라왔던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되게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죽은 거인 것만큼 아예 난 한 번도 본 적이 실제로는 없는 사람인데 그 정도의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가까운 사람이 죽은 것처럼. 그런 걸 보니까 확실히 이제는 시대가 바뀌고 정말 에스엔에스 간의 이런 소셜 소통 기능 생각보다 되게 가까운 관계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뭐 이천이십이 년도를 돌아보면 이천이십일 년도가 저는 되게 병원에서 일하는 게 진짜 되게 힘들었고 올해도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힘들게 살다 보면 좀 회의감이 들 때가 좀 있기는 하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사실 이제 어제도 당직이었는데 내일, 사실 이제 오늘이죠. 크리스마스 당일도 이제 응급실 이십사 시간 당직이고 응급실 당직이라서 또 게다가 굉장히 힘들고, 응급실 당직은 또 굉장히 안 좋은 케이스들이 많으면 힘들어집니다. 뭐 여튼 좀 생각할 게 많고 좀 피곤해요. 그래서 그 되게 스트레스인데, 아, 그 내일 업무도 스트레스고, 일요일날 응급실 업무 이십사 시간 당직 쓰고 정규 근무는 이어서 그대로 하거든요. <clears throat> 대한민국 직종 중에 이십사 시간 당직 쓰고 정규 근무를 연속으로 이어서 다 하는 직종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되게 힘든데, 뭐 이제 좋게 미화해서 생각을 해보면 항상 과거의 일들은 다 좋게 미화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힘들긴 힘들었는데 이렇게 뭔가 살아오면서 되게 힘들게 경험을 하면 얻는 게 좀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안 힘들면 없는 게 보통 없고요. 힘들면 얻는 게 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힘들어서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냥 고생을 하는 과정 속에서, 어, 이득이 있긴 있습니다. 작년하고 올해 병원에서 일하면서 많은 술, 술기들도 좀 많이 익혔고, 이제는 사실은 중증도가 높은 환자분들을 적어도 아침에 교수님이 출근할 때까지 뭐 바이탈을 잡고 있는 거나 이런 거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경험이 많이 좀 쌓인 것 같고, 좀 tricky한 상황들, 좀 난해한 상황들에 대한 어떤 경험치가 생겨서 웬만해서는 이제 좀 쫄지 않는 그런 뭐라 그럴까, 그 비속어로 얘기하면 짬밥이라는 게 좀 생겼거든요. 이게 확실히 의학은 이 짬밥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분명히 그 세월의 풍월, 짬밥 이런 게 이제 쌓여서 조금 저보다 이제 경험이 적은 선생님들이 하다가 안 돼서 저한테 이제 뭐 도움을 구할 때 가서 이렇게 해보면 여러 가지 술기들도 조금 더 이제 능수능란하고, 어, 더 complication도 적고 뭐 bleeding도 적고 더 깔끔하게 술기를 마치게 되고 시간도 더 빨라지고, 어, 손도 더 이제 익숙해지고, 당직 시간에는 씨피알을 뭐 저도 이제 씨피알 팀이니까 전문 기도 삽관을 하고 씨피알을 하고 post 씨피알 manage를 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직 시간에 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무섭고 쫄리는 시간들이 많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이제 그래도 좀 경험치가 좀 쌓이고 나니까 이젠 조금 덜 쫄게 됐습니다. 이제는 뭐 웬만한 intubation도 내가 못하는 게 있을까라는 생각이 이제 들 정도로 약간 자신감이 생겼고, 뭐 ventilator 세팅도 그래도 나름 좀 관심을 갖고 공부를 했었고, 뭐 완벽하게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상당 부분 어느 정도는 웬만한 상황에 대한 처치는 좀 경험치가 쌓였고, 뭐 여튼 이런 것들이 정말 이제 되게 힘든 시간들이거든요. 그 하루하루는 아예 잠을 못 자고 쫄리고 무섭고 뭐 그런데 이제 뭐 하여간에 뭐 여러 가지 경험치가 많이 쌓였습니다. 옛날에 이제 공중보건의 시절에는 제가 이제 일 차 진료를 하면서 나름 이제 일 차 진료 하면서 학회를 좀 여기저기 다니고 나름대로는 이제 일 차 진료에 관련된 공부들을 좀 하면서 그냥 꽤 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면 또 그 시절이 진짜 그냥 애송이 시절이었고, 하루하루 결국 돌아보면 그래도 내가 그 몇 년 전보다는 또 발전했고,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고생을 하고 힘들면은 뭘 더 얻는 게 좀 있기는 있다. 그냥 공부도 그렇잖아요. 공부해서 남 주는 거 아니라고. 돌아보면은 되게 힘들고 바쁘긴 했지만 뭐 경험치가 많이 쌓인 것 같긴 하고요. 그래서 참 고생을 많이 하는 만큼 결국 그래도 좋게 생각하면 얻는 게 좀 많이 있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게 이제 좋은 점인데 또 요거랑 좀 반대되는 얘기도 있어요. 친하게 지냈던 사람이 있는데 자기 이제 돈도 있고 좀 먹고 살 게 있고 뭐 자기 분야에서 어느 정도는 직업적으로 이룰 건 이뤘는데 그 안에서 이제 메이저는 아닌데 자기는 별로 이렇게 열심히 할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일에 대해서. 그 이유가 뭐냐면 뭐 어차피 완전 top tier가 될 거 아니면 그냥 뭐 먹고 살 거 있기 때문에 굳이 그냥 나는 그냥 평화롭게 편안하게 내 시간을 즐기면서 살지, 뭐 외국에도 한 일 년 살고 뭐 여행도 다니고 이러면서 굳이 일에 미쳐서 막 엄청 자기 발전을 더 할 생각이 별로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듣고 좀 충격적이었는데, 저는 제가 앞으로 또 얼만큼 더 발전하고 더 뭐를 하고 뭐 이런 거에만 빠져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듣고 나니까 또 그 얘기도 틀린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사실 저도 뭐 사실 뭐 먹고 살 게 좀 있는 편이고 뭐 내가 이렇게 치열하게 막 난리를 쳐서 뭐 더 버는 돈이 얼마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사실 이거 약간 논의의 문제인데 대한민국에서는 너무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오히려 괜히 이렇게 vital과 관련된 일을 하면 막 구속되고 이러잖아요, 의사가. 그러니까 정말 한 개인의 입장에서는 막 이렇게 뭐 사명감을 갖고 막 vital과 관련된 거 이렇게 열심히 일하다가 뭐 내 인생은 계속 이렇게 피곤하게 살고 뭐 오히려 살인자 취급 당하다가 뭐 구속되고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냥 좀 더 편안하고 안정되고 평범한 삶을 사는 게 낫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요즘에 그런 이슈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개인의 입장에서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긴 들고, 그다음에 그래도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좀 유튜브를 하면서 뭐 엄청나게 큰 발전이 있었던 건 아니지만 뭐 또 큰 문제도 없었던 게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뭐 사고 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그냥 가늘고 길게 가는 게 목표예요. 약간 그 우리 프렌즈 시트콤 보신 분 있나요? 그 프렌즈를 보면 그 거의 한 십 년 동안 했잖아요. 시즌 십까지. 그래서 그 캐릭터들을 보면 뭐 로스, 챈들러, 피비, 제니퍼, 제니퍼 애니스톤, 로스 뭐 이런 멤버들 있죠. 그런 멤버들이 시즌 원에서는 또 되게 어렸는데 시즌 십 정도 가면 점점 점점 늙어가는 게 보이고, 그 사람들 지금 챈들러 요즘에 뭐 하고 있지? 막 이렇게 검색해서 찾아보게 되고, 실제로 일면식도 없지만 정말 알고 지냈던 친한 형들 같고, 그 시즌이 끝날 때는 눈물도 나고 함께 늙어가는 기분이 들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저는 그냥 이 유튜브를 좀 길게 하면서 그냥, 어 그냥 동네의 친한 형인데 알고 지내는, 음, 같이 늙어가는 친한 형, 뭐 그래도 열심히 살고 있는 병신 같은 형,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어 그냥 가늘고 길게 가는 게 일단은 제 목표고요. 여튼 뭐 그런 목적에서 본다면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제 유튜브 뭐 조회수가 막 빵빵 터진 건 없지만 그냥 제가 생각했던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그냥 가늘고 길게 가는데 성공한 것 같고요. 내년의 목표는 좀 중고차 관련된 컨텐츠를 좀 꾸준히 계속 좀 많이 올릴 생각이고, 역시 이제 중고차 관련 컨텐츠가 좀 신규 유입이 되게 많다고 생각이 되고, 그래서 뭐 상황은 그렇습니다. 오늘은 내일 또 응급실 출근해야 돼갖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그 여러분도 한 해 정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고, 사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저 하루 종일 중고차 영상 만드느라고 어제는 당직 썼는데 오늘이 점심쯤에 집에 와서 하루 종일 집에서 유튜브 영상만 만들었고, 내일은 또 당직 쓰고 월요일 정규 근무 이어서 하고 엄청 바쁜데, 그 짬나는 시간을 유튜브 영상을 만드느라고 좀 이렇게 시간을 썼는데, 결국 어떤 사람들이 저한테 뭐 도대체 유튜브 할 시간이 있냐, 어떻게 뭐 유튜브 하냐 이러시는데, 어, 본인 근무하는 시간 외에 공부하는 시간 외에 아무것도 안 하면 유튜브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뭐 다른 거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어, 나가서 사람 만나는 거 약속 안 잡고, 약속을 최대한 안 잡습니다. 약속을 안 잡고 다른 걸 아무것도 안 하면은 좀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데, 뭐 여튼간에 되게 뭐 쉽게 돈 버는 거 아닙니다. 유튜브 하는 것도. 그러니까 구독자가 한 사십만 정도 되면은 되게 뭐 돈 많이 벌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어 그렇진 않습니다. 제, 제가 고생하는 거에 비하면, 드리는 시간에 비하면, 어쨌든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되게 어, 내일 또 바빠가지고 빨리 자야 돼서 오늘은 그냥 약간 라이브 같은 영상으로 그냥 잠깐 틀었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앞지르기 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